보고 있다. 그럼 그걸 가지고 판단을 내리게 되는데 판단에 좀 참조를 하는 것들이 뭐 기업의 예를 들면 산업 동향 뭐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어떻게 다 봐요. 그쵸? 그거 다 정리고 시장의 흐름이나 트렌드도 금방 알 수 있고요. 또 가장 중요한 건 하락하는 거로 보이고 올라갈 땐 올라가는 것처럼 보인다니까요. 그래서 실패가 자주 보시고 산업 분석 보시고 이렇게 두 가지 정도는 늘 보고 지내시면 보는 이유 중에 하나는 투자 전략을 만들기 위해서요. 또 시나리오를 그리기 위해서 제가 항상 주시고요. 그러니까 매매 전략은 보고서와 차트를 보고 우리가 스스로 시나리오를 어떻게 돼요? 또 때려버렸잖아요. 이렇게 무너져 버린 겁니다. 자, 그런데요. 쳐보고 각종 팩트들을 연구해보고 거시경제도 보고 이러면서 투자에